초등 이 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책을 하나로 묶은 이유가 있는데요. 바울이 쓴 편지들 중에서도 지금 이 네 개의 편지를 특별히 옥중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감옥 안에서 쓴 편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릅니다. 먼저 이 네 편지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네 편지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편지는 골로새서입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와 그 주변의 교회들은 교회 안에서 잘못된 복음을 가르치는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지도자인 에바브라를 로마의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보냈습니다. 골로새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답을 해서 두기고라는 사람을 통해서 골로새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마침 골로새, 골로새 교회의 교인 중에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친 한 노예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바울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옛 주인인 빌레몬에게 다시 돌려보내면서 그를 용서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빌레몬서는요, 이렇게 빌레몬에게 도망친 노예를 위한 바울의 부탁을 담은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이렇게 두기고는요, 오네시모와 함께 이 두 가지의 편지를 가지고 골로새로 돌아가게 되었는데요. 골로새로 가기 위해서는 당시 대도시였던 에베소를 거쳐서 가야 했습니다. 로마에서 배를 타고 에베소로 가서 거기서 내려서요, 에베소에서 육로로 골로소, 골로새에 가게 됩니다. 에베소에는요, 바울이 직접 세우고 목회했던 에베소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기고가 어차피 지나가는 김에 에베소 교회에 들려서 편지를 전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편지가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기고는 골로새서와 빌레몬서 그리고 에베소서 이렇게 세 가지의 편지를 바울에게 받아서 각각 전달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빌립보서는요, 바울의 옥중, 옥중서신 중에서 제일 나중에 쓰여진 편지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에 세운 최초의 교회였기 때문에 바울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그곳에 교회를 세운 후에도 몇 차례 더 방문했을 것이고, 그들은요, 바울의 사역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감옥에 있는 바울을 돕기 위해서 그들은 에바브로디도를 보냈고, 그는 바울을 열심히 섬겼습니다. 바울은 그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돌려보내면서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베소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는 앞서 설명한 것처럼 바울이 두기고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이 편지는 에베소 교회만을 위한 편지가 아니라 에베소와 그 주변에 있는 교회들, 그리고 두기고가 에베소에서 골로새로 가는 길에 지나는 많은 교회들을 위해서 썼을 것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에베소서는 바울의 다른 편지들과는 달리 그 교회의 어떤 특정한 상황이나 문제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편지들에서 보이는 개인적인 인사들도 보이지 않고요. 이 외에도 몇 가지 이유들을 통해서 이것은 에베소 교회에만 보낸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들을 위한 편지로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주제를 하나로 말하기는 참 어렵지만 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됨. 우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창조 세계를 자신과 하나님과 화해시켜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온 인류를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자신과 하나가 되게 하셨고, 또 그들 자신이 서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를 읽을 때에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고 있는 이런 하나됨 혹은 연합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의 주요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격려하고자 했습니다. 자신을 계속해서 지원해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그리고 서로를 섬기는 일에 더욱 헌신하도록 권면합니다. 그리고 또 기쁨에 대해서도 강조하는데요. 비록 고난이 올지라도 믿음을 통해서 고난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으며 또 성도의 삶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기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교회의 하나됨, 믿음으로만 얻는 구원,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내용 등등 여러 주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골로새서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요, 골로새 지역의 교회들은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에 대한 답으로 골로새서를 기록하였습니다. 바울은 우선 그들이 주장하는 내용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며 사람이 꾸며낸 이야기라고 반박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존재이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신자들과 그리스도의 관계는 어떠한지 등등 골로새서 안에 있는 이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풍성한 설명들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매우 유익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앞서 언급한 것처럼 빌레메, 빌레몬에게 보내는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비록 사적인 편지이긴 하지만 도망친 노예인 오네시모를 용서하라는 그 권면 안에 중요한 주제가 있는데요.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용납하고 받아주라는 것이죠. 우리의 용서와 사랑은 사회적인 관습이나 도덕적 윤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바울의 편지들을 읽을 때 비록 바울 자신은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의 신분이지만 그럼에도 자신보다 교회들을 더 생각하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의 심정이 어떨지 상상해 보면서 우리도 간절한 마음으로 이 성경들을 읽는다면 하나님 말씀이 훨씬 더 우리에게 생생하게 다가올 것입니다.